네, 이렇게 긴 시간을 거리에서 행진을 하고도 우리는 정신이 강하고 굳건하기 때문에 끄떡없습니다. 지금 우리 박 대표께서 권양숙 구속하라 외치셨는데 이 권양숙을 구속하지 않고 이 중죄인 권양숙의 일가를 내버려두고 비호하고 있는 문재인은 뇌물 공동체 아닙니까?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문재인은 탄핵되어야 마땅한 것 아닙니까? 그동안 문재인이 청와대 장악하고 삼 개월 동안 저지른 반국가, 반헌법적 이적 행위들은 저자가 당장 저 자리에서 끌어져 내려도 당연한 것입니다. 지금 십칠만 명의 공무원을 증원하면서 삼백조의 예산을 더 추가로 쓰게 생겼는데 이천억 이상의 대기업들한테 삼 퍼센트 증세를 한다는데 이거 아무리 따져봐도 이천억 이상의 기업이 백이십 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삼십 조밖에 안 됩니다. 삼백 조를 단숨에 쓰도록 재정을 고갈시키는 저자가 대기업들 그나마 좀 잘해보려고 이 경제 어려운데 쓰고 있는 기업들만 쥐어짜도 삼십 조 남짓 더 걷는 겁니다. 매일 이십 조 몇 조 퍼주면서 이제 모자라는 돈은 결국 국민에게 증세로 부과시킬 겁니다. 지금 내놓고 전 국민에게 부과시키지 못하니까 하나씩 하나씩 야금야금 세금 올려서 그렇게 해서 마구 퍼주고 공무원 수 마구 늘려서 전국 공무원 노조 인원수 채워주고 철밥통 늘려서 국가 재정은 고갈시키는 것입니다. 저 썩은 문재인 정권 즉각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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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뿐입니까? 육십만 대군 자랑하는 대한민국 국군을 십구만 명이나 지금 감축하고 군 복무기간은 일 년으로 줄여서 군대 갔다 와봤자 총 하나 제대로 쓸 수 없는 그런 군대를 만들고 예비군도 없애겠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북한은 핵을 만들어서 코앞에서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데 자기는 휴가 가고 군대는 감축하고 핵기술 보유할 수 있는 원전 기술은 전부 셧다운 시켰습니다. 이자가 대한민국 국민입니까? 북한의 앞잡이입니까, 여러분?
간첩이다, 간첩!
북한의 앞잡이가 아니고서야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간첩이다! 간첩이야!
저 문재인은 연방제 통일을 공약으로 걸었습니다. 연방제 통일은 북한이 칠십 년 동안 주장하고 있는 남한 적화 통일 전략입니다. 미군 철수, 국정원 폐쇄, 그리고 연방제 통일, 이것이 지난 육십여 년 동안 북한이 하루도 빠짐없이 주장하고 있는 남한 적화 통일 삼 대 전략입니다. 이것을 똑같이 짓거리는 저 문재인 정권은 북한의 앞잡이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저자들은 지금 국민의 사십육 퍼센트가 세금을 한 푼도 안 내고 있는데 이런 사실은 속이고 젊은이들에게 일할 자극을 주고 기회를 주는 것이 아니라 현금을 퍼주어서 근로정신을 말살시키고 도전 의욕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이자가 대한민국 대통령 될 자격이 있습니까? 기업들을 옥죄고 이제 죄도 없는 삼성 이재용 부회장을 오 년이나 감옥에 넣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삼성 재판은 처음에 판사를 배정할 때 추첨으로 배정하게 돼 있는데 추첨으로 자기들 코드에 안 맞는 사람이 이 사건을 맡게 되니까 규칙을 어기고 판사를 바꾼 건 아닙니까? 이것부터가 불공정하고 바, 반법률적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뇌물을 주지 않았고 주었다는 증거도 없고 압력을 받은 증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묵시적으로 그럴 수 있었다는 이유로 죄 없는 사람을, 죄가 하나도 드러나지 않은 사람을 오 년씩 감옥에 넣을 수 있는 겁니까? 저 김진동 판사라는 자는 도대체 대한민국 판사입니까? 권력의 눈치를 보고 법과 양심이 아니라 이념과 권력에 굴종하는 저런 판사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법치를 무너뜨리고 법질서를 유린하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제 법에 기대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알아서 자기들의 무죄를 증명해야 되는 무법천지의 시대를 만들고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막가파 폭력 정권, 지금 되도 않는 가짜 여론조사 가지고 지지율 팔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여러분 미국에서는 응답률이 이십 퍼센트가 안 되는 여론조사는 발표하는 것 자체가 불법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하는 여론조사 응답률 십삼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는데 천 명 조사하면 백삼십 명이 대답하고 그 중에 팔십 명이 팔십 퍼센트가 긍정적인 지지를 했다면 그걸 천 명에 팔백 명의 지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저런 사기, 조작, 협작, 독재, 좌익 정권 물러나야 대한민국이 살아납니다. 기업이 사업의 의욕이 꺾이고 젊은이들은 놀자판이고 군인들은 일 년 갔다 와서 월급 두 배로 올려주고 총 하나 쏠 줄 모르는 그런 허접한 젊은이들이 나라를 지킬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위기입니다. 언론이 전부 저 종북 좌파 세력이 주도하고 있는 민노총 산하기관이 돼서 전부 허위 조작 선동 보도나 일삼고 있는데 어리석은 국민들은 언론에 나면 다 진실인 줄 알고 지금 죄 없는 사람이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는 게 그게 당연한 줄 알고 박수를 쳐대고 있습니다. 이게 망국적 상황 아닙니까, 여러분? 선동 언론, 조작 언론, 가짜 보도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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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대한민국의 언론이 죽었고 사법부가 죽었고 공무원들이 본분을 망각하고 대통령은 좌파가 들어서서 북한에 이로운 짓을 못해서 안달을 하고 있습니다. 저런 이적 행위를 한 문재인을 쫓아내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살아납니다. 이적 행위, 뇌물 공범, 문재인은 당장 물러나라! 썩은 정치인들이 내각제 개헌을 한다고 난리입니다. 내년에 개헌을 해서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담겠다고 하고 지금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썩은 정치인들이 자기들끼리 천년만년 먹고 사는 내각제 개헌, 우리가 반드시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문재인과 문재인에 대해서 단 한마디 말도 못하는 홍준표, 김무성, 유승민 이 배신 반역 세력들은 들어라! 절대 너희들의 뜻대로 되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반드시 막는다. 대한민국을 살릴 사람은 여러분입니다. 반드시 저들의 망국적 행위를 막아냅시다. 감사합니다.